네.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고 지금 좀 다시 또 주춤하는 또 추세예요. 가격이 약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아, 여기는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있는 그 선학동 아주아파트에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 네.
아, 네. 근데 요즘, 어, 네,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 그럼 지금 고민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신가요?
아, 요즘 가격이 좀 오르는 것 같더니 다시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향후 전망이 어떤지 좀 알아보고 싶어서 전화드렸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님 혹시 지금 스피커폰으로 전화 받고 계시는 건가요?
네.
네, 소리가 좀 울려서 그러는데 스피커폰 말고 그냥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부분이 인천시 연수구에 있는 아주 아파트에 거주 중이신데요.
여보세요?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서 이걸 매도해야 하는지 고민 중이십니다.
네.
네, 바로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지금 선학 아주 아파트라고 말씀하셨죠?
네네.
네, 선학역 바로 앞에 있는 아주 아파트네요.
예, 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선학역까지 위치가 상당히 좋죠. 인천 1호선 선학역까지 바로 인접거리에 있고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주변 지역에 아파트 단지들이 좀 하나둘씩 모여 있으면서 주변 편의 생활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갖춰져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이쪽 옆쪽에 남동공단이라고 그러죠.
네, 네.
남동국가산업단지들이 크게 있기 때문에 임차 수요도 좋고 매매 수요도 나쁘지 않은 곳입니다.
네.
자, 그런데요.
네, 맞아요. 네. 네.
이렇게 좀 여러 가지 교통 편의성도 괜찮고 그리고 또 주변에 이제 뭐 이렇게 임차 수요라든가 그리고 또 매매 수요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을 정도의 주변 인프라도 괜찮은데 이쪽 지역이 참 가격이 잘 안 올라요.
네.
그죠? 가격도 계속 안 오르다가 지금 수도권 지역의 가격, 뭐 인천시 자체도 그랬고요.
예. 네.
가격이 순간적으로 좀 많이 올라갈 때 한 몇 년 사이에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고 지금 좀 다시 또 주춤하는 또 추세예요.
네.
가격이 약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뭐 교통도 좋고 뭐 인프라도 괜찮고 또 뭐 초등학교도 바로 옆에 있고 하는데도 가격이 안 오르고 또 가격이 또 올랐다가도 금방 이렇게 좀 주춤하고 떨어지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이유가 뭐냐면 너무 이쪽에 외진 곳에 있어요.
네. 예.
네.
아, 네. 와, 네.
아파트라는 거는 좀 이쪽 지역에 나와서 중심 지역으로 좀 나오게 되면 좀 괜찮은데 너무 외진 곳에 일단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위치상으로도 조금 안 좋습니다.
네. 네.
두 번째로 지금 이 연수구 쪽에 개발 계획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개발 계획들이 보시게 되면 일종 옆에 연수역 쪽에 있는 송도역이죠.
어, 네. 네. 예.
송도역 쪽에 있는 그 역을 지금 복합 환승센터로 만들면서 KTX도 들어오고 복합 환승센터를 만들면서 송도역 쪽에 좀 지금 개발 계획들이 좀 집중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쪽 옆에 청학사거리라고 있습니다.
네.
청학사거리 옆에 이쪽에서 그 벌어지고 있는 저희가 지금 하나의 또 개발 계획들이 좀 있거든요.
네. 네.
이 개발 계획이 뭐냐면 이 인천 2호선이에요.
예.
경인 2호선이라고 하죠.
네.
네, 경인 2호선. 이 경인 2호선이 지금 들어올 거예요.
네.
경인 2호선이 청학을 시작해서 어디로 들어오냐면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신연수역을 지나갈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신연수역까지 이어지는 이 경인 2호선이 진행이 되는데 위치적으로 좀 어떠세요?
네.
좀 멀리 있죠. 좀 개발 계획에서 조금 좀 다 먼 데 있어요.
네. 좀 멀죠. 응. 네.
송도역이라든가 그리고 또 청학사거리나 뭐 신연수역 쪽 인근 쪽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은 지금 가격들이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네.
그리고 또 그 가격대가 지금 떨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 계속 지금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아파트 두 개만은 이쪽 단지들은 대부분 좀 아파트 가격들이 좀 그냥 보합세거나 가격이 약간씩 내려왔어요.
응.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괜찮으시다면 지금 이런 쪽 개발 계획이 있는 쪽 이쪽으로 한번 좀 옮겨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시점에서요. 지금 시점까지는 접근성이 어느 정도 되는데 점점 나중에 이제 구체적인 개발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와서 그런 것들이 좀 이제 어느 정도 가시화되기 시작하면 가격 편차는 더 많아질 겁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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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정도 뭐 괜찮으시다면 여유 자금 조금 있으시다면 지금 정도 갈아타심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한번 갈아타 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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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